지중해 연안 케일이라고 하는 마을에 한 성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이분은 로마의 기독교 박해 때 투옥됐다가 사형 직전에 우리 잘 아는 콘스탄틴 대제의 기독교 공인으로 극적으로 풀려난 인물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내 삶은 덤으로 사는 삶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그의 삶을 그 이후로 고아나 전과자나 창녀나 또 가난한 어부와 병자들의 친구로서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런 성탄절이 가까이 오면 한밤중에 선물이 가득 담긴 커다란 자루를 들고 마을을 수리하면서 가난하고 병든 아이가 있는 집을 찾아다니면서 남몰래 선물을 나눠주는 일을 했습니다. 이 사람의 이름이 바로 니콜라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의 선행이 나중에 드러나게 되지요. 그래서 그 사람을 향해서 성 니콜라스다. 성은 우리가 영어로는 세인트라고 그러는데요. 이게 이제 발음이 잘못되면서 산트 니콜라스라고 돼서 산타클로스로 이렇게 불려지게 됐다고 합니다. 이 성탄절이라고 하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사랑을 베푸는 날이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자기의 목숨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날이기 때문에 우리도 목숨까지는 못 주겠지만 우리의 소중한 것들을 함께 나누는 그런 날이 바로 성탄절이다 하는 맥락에서 산타클로스를 우리가 늘 생각하고 그 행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걸 여러분들 머릿속에 넣고 오늘 함께 본문의 말씀을 함께 보시죠. 14절, 15절까지 말씀을 보고요. 그리고 16절까지, 그다음 17절하고 사실은 이게 뒤집어져야 되는데 먼저 이렇게 얘기하고 나중에 뒤에 앞뒤가 바뀐 얘기를 여러분 볼 수 있습니다. 한번 보죠. 예수님께서 이제 활동을 하시니까 예수님의 이름이 드러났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예수, 예수 얘기를 하게 되는데 누구까지 들어갔냐면 헤롯 왕의 귀까지 들어갔습니다. 그 헤롯 왕이 예수님에 대한 이런저런 얘기를 듣더니 어떻게 생각했냐면, 아, 이 예수란 양반 말이야, 얼마 전에 내가 죽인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이 새로 태어난 것 같아. 새로 다시 살아난 것 같아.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일어나는 걸 보면 이건 틀림없이 죽은 자가 살아나서 이런 일을 하지 않고는 이런 일은 생길 수 없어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 이 얘기 어디서 들어본 것 같죠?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에게 질문하시잖아요. 야, 사람들이 나한테 뭐라고 그러더냐? 그랬더니 첫 번째 나온 말이 세례 요한 같다고 그러던데요. 또는 엘리야라고 그러고 어떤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그러던데요. 이렇게 사람들이 얘기한다는 것을 제자들이 예수님께 보고를 들으니까 제자들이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생각하니? 라고 물었더니 베드로가 유명한 고백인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했잖아요. 그때 당신을 향해서, 예수님을 향해서 세례 요한이 새로 다시 살아났다고 한답니다 라는 말을 전달하는데 누가 했던 말이 지금 보니까 헤롯이 했던 말이잖아요. 헤롯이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처음 들어봤죠? 헤롯이 그랬다는 거. 헤롯의 얘기를 왕이 먼저 얘기한 얘기를 전달해주고 일반 백성들이 하는 얘기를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쭉 전달해줬단 말이죠. 그래서 볼까요?
또 어떤 사람들은 말하기를 야, 예수님이 누구라고 한다고요? 불의 사자 엘리야라고 생각을 하고 엘리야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또 어떤 이는 선지자니까 옛날 그 유명했던 선지자 중에 한 분이 다시 우리말로 말하면 환생해서 와가지고 우리 앞에 지금 예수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는 거 아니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헤롯이 그 모든 얘기를 다 듣고 헤롯은 결론이 뭐예요? 내가 얼마 전에 목을 벤 요한이 살아난 게 틀림없어. 분명해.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왜 어떤 일로 세례 요한이 헤롯에 의해서 목베임을 당했는가? 그 얘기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하는 얘기는 앞에 있는 말씀보다 먼저 일어난 사건이야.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세례 요한이 죽게 됐는지, 즉 목베어 죽임을 당하게 됐는지를 우리 잘 아는 얘기지만 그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 속에서 우리가 얻을 교훈이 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전에, 이 일이 있기 전에 헤롯이 어떤 일을 했냐면 자기 동생이 이름이 누구예요? 빌립이 있는데 빌립의 아내, 자기 동생의 아내니까 뭐라고 그래야 되나? 제수씨죠? 제수씨가 굉장히 이뻤나 봐. 그 제수씨 이름이 뭐예요? 헤로디아야. 헤로디아가 이뻤는지 아무리 자기가 그 왕1호기선이 아무리 왕이라도 자기 동생의 아내를 뺏을 수 없잖아요. 근데 왕이라고 자기 동생의 아내 제수씨를 뺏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장가를 갔어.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말 못하지만 누구는 말을 해요? 세례 요한은 말하는 거예요. 그건 말이 안 됩니다. 어떻게 제수씨를 뺏어서 삽니까? 그게 말이 됩니까? 하고 막 따지니까 에이 시끄러! 여보라! 저러고 집어넣어! 해가지고 세례 요한을 감옥에 집어넣어 버렸어요. 더 끔찍한 일이 생긴 거예요. 볼까요? 이는 요한이 왜 감옥에 넣냐 그 말은 이는 it is because 왜냐하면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동생의 아내를 취하는 것은 옳지 않아 라고 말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그러면 어찌 보면 빌립이랄지 또 빌립의 아내 된 이 헤로디아는 세례 요한이 고마워야 돼요? 안 고마워야 돼요? 고마워야지. 나를 대신해서 나는 이제 일반 아무리 제수씨지만 내가 일반 백성이기 때문에 왕 앞에 따질 수 없는데 왕이 나를 대신해서 이건 잘못된 거야. 빨리 집으로 돌려보내줘. 빨리 빌립에게 돌려보내줘. 라고 하는 말을 누군가 해주기 때문에 헤로디아 입장에서는 어때요? 고맙지. 고마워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보니까 이상한 일이 생깁니다. 뭐라고 말해요? 헤로디아가 어때요? 요한을 원수로 여긴 거야. 말이 안 맞잖아요. 헤로디아도 이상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헤롯도 이상한 사람이지만 헤로디아도 이상한 사람이야. 자기 남편이 분명히 있는데 이렇게 뭐 끌려와가지고 그 끌려온 것이 잘못됐다고 말하는 그 사람을 향해서 그냥 싫어하는 정도 아닌 거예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원수로 여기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누가 더 좋아한 것 같아요? 보니까 헤롯이 더 좋아한 것보다는 헤로디아가 더 헤롯을 좋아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 거야. 원수로 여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야, 너무 시끄럽다. 너무 바른 말하니까 너무 귀찮네. 어떻게 해야 되겠다? 죽여버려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얼마나 무서워요. 바른 말을 하는 이 요한을 죽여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헤롯이 그 얘기 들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헤롯이 보니까 세례 요한이 어떤 사람이에요? 내가 볼 때는 비록 내가 와이프 때문에 또 시끄럽게 하니까 가두긴 가뒀는데 내가 보니까 요한은 어떤 사람이더라? 의로운 사람이더라. 그리고 정말 거룩한 사람이더라. 왜냐하면 이 당시에는 어떤 상황이었냐면요. 일반 그냥 가난한 사람들은 계속 굶고 굶고 또 굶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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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굶고 이런 상황 삶이었어요. 근데 잘 사는 사람들은 먹고 먹고 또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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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먹는 거야. 이 당시 유행이 뭐였냐면 나 새로운 음식 먹어봤다. 그럼 새로운 음식을 먹어본 걸 막 자랑질하는 거야. 그래갖고 막 먹으면서 또 구토하면서 많이 못 먹으니까 뭐 식탁에 먹는 그 밥그릇도 있고 구토하는 그릇도 있고 얼마나 더러워요. 그렇게 막 새로운 걸 먹어봤다고 막 자랑질하는 요상한 세상이었어요. 세례 요한이 이런 부는 나 누리고 싶지 않다. 우리가 제사장 가문이지만 세례 요한 제사장 가문이잖아요. 자기는 그냥 넉넉히 살 수 있지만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아. 그리고 자기가 입었던 옷 다 벗어버립니다. 그리고 자기가 먹는 모든 음식 포기합니다. 그리고 광야로 갑니다. 그래가지고 옷 다 벗어버리고 약대 털어 주워 입고 메뚜기 잡아먹고 운 좋은 날은 석청 따먹고 이렇게 하고 그냥 다 모든 기득권을 내려놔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가서 회개하라 정의가 가까웠느니라 하면서 세례를 주면서 광야에 살아요. 자기 모든 부귀영화를 다 집어던져버리고 오직 주님을 전하는 일로 주님의 길잡이 노릇을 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습을 보니까 세례 요한의 삶을 보니까 헤롯이 어때요? 그 사람은 진짜 의로운 사람이야. 그리고 진짜 그 사람은 구별된 사람이야. 구별된 사람이 거룩한 사람이잖아요. 진짜 일반인 같지 않아. 일반 부자들 같지 않아. 거룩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을 해서 어떻게 생각했어요? 비록 감옥에 있지만 세례 요한을 두려워했어요. 그리고 보호했어요. 그리고 잘 들어보세요. 세례 요한의 말을 들을 때마다 번민을 해요. 왜요? 바른 말 하니까. 번민을 하면서도 어떻게 들었어요? 그 말이 맞지. 그럼 그 말이 맞지. 그래서 다 달갑게 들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러면 풀어줘야지. 내 마음에 그게 맞다고 옳다고 생각하면 풀어줘야지. 근데 그렇게 용기 내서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용케 어떤 날이 왔냐면 무슨 날이 왔어요? 자기 생일이 왔어. 뭔가 좋은 날, 어떤 이 왕정시대에 왕의 생일이면 좋은 날이에요, 나쁜 날이에요? 좋은 날이잖아요. 좋은 날은 뭐 하겠어요? 좋은 일 좀 하겠지. 좋은 일 한다면 그 중에 하나가 뭐겠어요? 죄인들을 풀어주는 특사가 있겠지. 8.15 특사, 무슨 특사 그러잖아요. 그래서 혼자 생각해, 마침 기회가 좋은 날이 왔으니. 이게 무슨 뜻이에요? 내 마음에 생각할 때 세례 요한은 의로운 사람이고, 내 마음에 생각할 때 세례 요한은 이 거룩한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마땅한 명분이 없었는데 내가 지금 어떤 기회가 되면 풀어주려고 그랬는데 마침 좋은 날이 왔어. 무슨 날이 왔어요? 모두가 축하해주는 내 생일이 왔어. 그러니까 이때 풀어줘야지라고 혼자 말은 안 하고 또 적당한 때 신하들한테 뭐라 하고는 이제 말을 꺼내가지고 풀어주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자리에 자기 생일에 대신들도 천부장들도 갈릴리의 귀인들도 막 사람 불러가지고 일단 분위기를 막 잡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쫙 이제 up 시켜놓은 다음에 내가 오늘 내가 좋은 날인데 한 가지 좋은 일 한번 하고 싶은데 하면서 말을 꺼내려고 딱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그때 누가 왔어요? 헤로디아의 딸. 지금 뺏어온 부인의 딸이 짜잔하고 나타난 거예요. 애들과 재롱잔치 하잖아요. 뭐 했어요? 와서 막 춤을 췄어요. 그러니까 더 기분을 띄우기 위해서 헤롯이 한마디 합니다. 야, 기분 좋다. 소녀야, 헤로디아의 딸아. 내가 너무너무 기분 좋은데 너 나한테 할 말 있으면, 이제 지금 아빠가 됐잖아요. 아빠한테 뭐 있으면 뭐 부탁할 거 있으면 말해봐. 내가 줄게. 얼마큼 줄게? 이 땅의 절반을 줄게. 내가 다 줄게 너한테. 하여튼 말만 해. 내가 다 줄게. 우리 말 얼마면 되는데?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그 애가 요청하니까 뭔가 좀 뭐 좋은 애가 요청할 만한 좋은 선물을 얘기할 줄 알았지. 무슨 말을 해도 왕이 뭐 그까지 못 해주겠어요? 해줄 수 있지. 근데 갑자기 왕이 그렇게 말하니까, 아빠가 그렇게 말하니까, 이제 아빠가 됐잖아요. 새 아빠 아빠가 됐잖아요. 말하니까 너무 얘가 당황한 거예요. 그래 애들은 당황하면 누구한테 가요? 엄마한테 가지. 엄마한테 갔어요. 엄마, 엄마, 지금 아빠가 이렇게 말한다? 내가 춤을 췄더니 아빠가 기분이 좋아가지고 나한테 별거 별거 다 준다 그러는데 뭐 달라 그러면 아빠가 줄까? 라고 생각하면 그렇게 질문하면 어때요? 진짜 지가 필요한 걸 얘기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못된 엄마는 뭐라고 말해요? 세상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 왕에게 들어가서 말이야, 요한의 머리를 잘라가지고 소반, 쉽게 말하면 큰 쟁반에다가 달라고 그러더라. 아니, 달라고 할 게 수도 없이 많을 텐데 해필 사람의 목을 잘라달라는 게 이게 말이에요. 이게 뭐예요 이게? 그러면 이 아이가 놀라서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렇게 말이 됩니까? 라고 하던가. 아니면 그렇게 말하면 그 얘기를 다 신하들이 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가운데 신하 한 명이라도 그건 안 됩니다. 아무리 왕비가 부탁하기 전에 얘는 절대 그렇게 말할 리가 없는데 왕비가 그렇게 부탁해서 할 텐데 안 됩니다. 라고 누구 한마디라도 안 됩니다. 라고 해야 되는데 했어요? 안 했어요? 아무도 말하지 않았어요. 뭐가 생각이 나죠? 아무도 그건 안 됩니다. 라고 말하지 않은 거예요. 애도 아, 엄마 그게 말이에요. 라고 말해야 되는데 애도 그냥 와서 앵무새처럼 말을 했고 거기 있는 모든 초청된 사람들도 한마디도 안 한 거예요. 근데 보니까 왕이 어때요? 심히 근심스럽죠. 왜요? 모두 앞에서 약속했잖아요. 네가 무엇을 달라고 하든 내가 다 주겠다고 약속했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 앉아있는 사람들 때문에 뭐 할 수 없어요? 거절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할 수 없이 시위병 하나 불러가 여봐라! 가서 얘가 막 말하는 대로 세례요한의 목을 잘라서 그 수반에 담아와라 말이야. 그렇게 명을 내렸어요. 그리고 갑자기 정말 이 헤롯은 마음 생각하기에 저 사람은 의로운 사람이고 거룩한 사람이고 오늘도 기분 좋은 날이니까 어떻게 해가지고 좀 살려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잔치를 정말 야심차게 열었는데 이 상황이 요상하게 돌아가가지고 끔찍하게 그냥 잘리 죽이는 것도 아니고 목 잘라 죽이는 그런 아주 안타까운 상황이 생기게 된 겁니다. 그래서 왕의 명령이니까 어떻게 해요? 그 시병이 가서 잘라가지고 그걸 담아다가 주니까 이 아이가 그걸 들고 어디로 가요? 엄마한테 가요.
얼마나 끔찍한 일이 생겼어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뭐 죽었으니까 요한의 제자들이 소식을 듣고 시신을 인수해서 장사를 지냈다가 오늘 이제 본문의 말씀의 마지막 절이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어떤 걸 생각해야 되느냐. 분명히 헤롯의 마음이 어땠어요? 세례 요한은 어떻다? 의롭다. 세례 요한은 정말 거룩하다. 세례 요한의 능력은 이건 일반인으로서 상상할 수 없는 능력이다 하고 틀림없이 인정을 했어요. 여러분 다 세상 다 물어보세요. 세계 4대 성인 중에 한 분이고 뭐 예수님 대단하다 그러고 예수님에 대한 얘기 다 잘합니다. 예수님 뭐 믿는다고 와 좋지 다 말해요. 그런데 속으로는 다 세례 요한에 대해서 생각하는 이 헤롯처럼 다 생각을 해. 근데 그렇다고 교회로 오나요? 안 오잖아요. 그럼 우리도 뭔가 그것이 옳다고 생각해. 그러면 그대로 우리가 시행을 해야 되는데 그대로 시행을 하나요? 또 그렇지 않다 그 말이죠. 여기 무조건 순종했던 그 헤로디아의 딸과 같은 삶이 우리의 삶이 아닌가. 그리고 거기 그냥 말려야 되는데 말리지 못하고 앉아 있었던 모든 대신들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속으로는 다, 아, 그냥만 훌륭해. 정말 억울한 옥살이 하고 있는 거야. 그냥만 죽으면 안 돼. 그냥만 정말 의로운 사람이야. 그냥만 정말로 정직하고 정말로 거룩하고 정말 대단한 능력을 가진 양반이야. 그냥만 정말 모든 걸 다 버리고 정말 순수하게 산 양반이야. 그냥만 대단한 양반이야. 뭐 예수님 말씀하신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제일 큰 자야. 뭐 이렇게 할 정도 대단한 양반이라고 인정을 해. 속으로는 믿어. 근데 그게 속에서 나온 그 믿음이, 속에 있는 그 믿음이 나오게 밖으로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얼마나 아까운 인사가 죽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의 모습이 이 헤롯의 모습은 아닐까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상황을 보면서 나중에 예수님 소식을 듣고, 야, 내가 생각해보니 내가 그렇게 죽였던, 내가 죽이고 싶지 않았는데 어쩔 수 없이 상황상 몰려서 죽였던 그 세례 요한이 지금 예수님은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도치된 말씀이에요. 먼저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라는 말하고 예수님이 세례 요한이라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 세례 요한은 그렇게 죽었었지라는 얘기를 지금 얘기하면서 오늘 본문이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알면 그대로 믿고 실천하자. 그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는 참 믿음이다라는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알고 또 믿고 또 그걸 또 입을 벌려 얘기하고 또 손발로 움직이는 실천하는 우리의 믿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